일단 죽여주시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흰살을 넣어주고 소시지 넣어주고, 저는 어묵도 같이 할 거라서 어묵도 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. 간마늘 어, 한, 한 스푼? 진간장 그냥 일반 밥 숟가락으로 두 스푼? 맛술, 미림 한 스푼. 저는 알룰로스 있으니까 알룰로스 쓸게요. 한 스푼. 이거도 땡겨갖고 좀 올려볼게요. 넣고 볶아줄게요. 볶고 볶고 이렇게 하면 소시지 볶으면 끝. 너무 큰 거는 어, 더 찢어주세요. 너무 크지? 부들부들해져요. 그리고 노릇노릇해지고 이렇게 덜어서 마요네즈를 두 스푼 정도? 따뜻할 때 해야 돼요. 두 스푼 정도?
해서 버무려줘요. 잠시 두고 간장, 간장, 맛술. 저는 얼려둔 게 있어가지고 반 스푼 정도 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바글바글바글 끓으면 올리고당 두 스푼 정도? 물려 쓰셔도 되는데 냉장고 들어가면 너무 딱딱해져요. 아까 무쳐놓은 쥐포 다 넣고 또 마지막에 참기름 이렇게 좀 넣어주시고 그러면 끝! 참치액이나 피시 소스 뭐 액젓 조금 넣어주면 김치찌개가 훨씬 맛있어져요. 좀 있으면 남편 일 마치고 올 건데 그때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무겁구나.
김치찜이랑 쥐포랑 소세지 볶은 거랑 저녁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이거 먹을 거예요. 자랑하는 거야?
음.
음, 잘 해줬어.
진짜 놀라다 이제 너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안 보러 커미설이 왔어요.
놔둘 게 없어서 사야 해. 어, 부추 상태도 너무 안 좋고 양배추도 하나 사가야겠어요. 어, 순두부 구하기가 힘들어서 이걸로 순두부 해 먹으면 돼요. 음, 두 개, 두 개 사면 이 불 할인이에요. 햄 사러 왔어요.
That's it. Thank you. How did we get the same order? Could we like the same times? Oh yeah. Thank you.
two pound 시켰는데 파운드로 잘라주셔서 그냥 다 사겠다고 했어요. 아, 오늘 날씨 진짜 뜨겁고 춥네요. 빨리 집에 가야겠어요. Bye. 왜? 왜? 맘마가 필요해? 맘마가 필요한 거야? 조금만 참아. 응, 참을 수 없어. 애기가 하도 지금 달라고 보채서 지금 만들어줘야겠습니다. 이건 반틈 먹고 남겨둔 간식. 앉으세요. 누가 밥상에 앉으래. 아, 잘했어.
한 숟가락 너무
아,
너무 찍기
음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